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장안의 화제 미스터트롯 보시죠?
네. 아우, 저 팬입니다.
아, 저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지금 일 위로 많이 손꼽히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laughs> 네. 네.
임영웅.
아, 예. 아우, 노래 잘하시죠, 이분.
네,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볼까 해서요. 제가 사주 불러드릴게요.
음. 네.
구십일 년 유월 십육 일 양력 생일이요.
네. 네, 예.
이번 미스터트롯 우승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 지금 우승 후보에 유력하죠?
네, 얘기가 많아요.
음. 예, 지금 임영웅 씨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젊은 나이인데 이분은 이렇게 크게 기복 없이 좀 탄탄하게 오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실은 제가 지금 봤을 땐 거의 유력한 후보예요.
음,
이분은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 내후년이 더 좋으실 분이에요.
음. 아, 앞으로가, 네.
네, 앞으로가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음, 올해 운도 참 많이 잘 들어오는 왔지만 이분이 참 선택을 잘하셨어요. 어, 어, 이번에 이 미스터 트롯에 나오는 것도 그렇고 트롯을 하시는 것도 그렇고 이분이 선택을 참 잘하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큰 굴곡이 없이도 지금 서른 초반을 오늘 잘 끌고 가실 거예요.
어, 뭐, 이런 트로트를 하는 거에 대해서, 네.
운이 참 잘 열렸어요.
음,
그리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완전 트롯 열풍에 지금 빠져 있잖아요.
네, 장난 아니죠.
음, 이 젊으신 이 영웅 씨께서 정말 한 획을 긋지 않을까 싶을 만큼 잘 지금 선을 잘 타고 가고 계세요. 그런데 이제 또 여기에 또 이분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영탁.
영탁 씨도 있고, 어, 뭐 장민호 씨도 있고, 뭐 김호중 씨도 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이 영탁 씨도 굉장히 지금 대세이더라고요.
음,
제가 개인적으로 영탁 씨 팬입니다. <laughs> 근데 영탁 씨 같은 경우에는 운이 조금 안 따랐던 분이었어요. 내가 이렇게 보니까 초반에 운들이 많이 꺾였었던 분이 또 영웅 씨하고는 틀려요.
음, 음,
영웅 씨 같은 경우에는 운이 그렇게 확 빛을 발하지는 않았지만 이 사람은 계단식으로 차근차근 가는 분인데 영탁 씨 같은 경우에는 굴곡이 조금 있었을 거예요.
네.
내가 운을 잡아야 될 때 미끄러지는 확률들이 컸었고 나한테 기회가 와서 그 기회를 잡으려고 들어가면 막상 결과에서는 항상 조금 미끄러지는 경우도 있었을 거고 올해 영탁 씨한테는 정말 운이 잘 열렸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사실 제가 봤을 때 영탁 씨나 영웅 씨가 진선에서 갈리지 않을까라고 지금 보고는 있어요.
음. 아, 일, 이위를 좀 앞다투지 않을까.
예, 제가 이렇게 점사로만 본다 그러면 영웅 씨는 항상 끝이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결정을 한다거나 어떤 일을 몰고 갈 때 끝에서 잘 잡으실 거예요.
음,
어, 근데 영탁 씨는 잘 다져놔요. 잘 다져놨다가 이 끝에서 조금 주춤할 때가 있는데 그게 운 때문에 그럴 수는 있는데 영탁 씨가 작년부터는 괜찮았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작년부터 아마 슬슬 바람을 타기 시작을 했을 텐데 올해도 올해지만 내년에는 더, 더 좋은 일들이 많으실 거고 그래서 영탁 씨는 올해 많이 바쁘실 거고 그러니까 진을 하지 못하시더라도 영탁 씨 같은 경우에는 내 이름이 많이 나, 알려지는 시기예요.
음, 음,
자기 운 자체가.
음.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 뭐하지만 영탁 씨한테 별이 보인다 그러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반짝반짝거리는 별이 보여요 라고 하는 것처럼 별이 보여요.
어, 네. 음.
그래서 이분이 자기의 이름 공명을 많이 지을 거예요. 제 개인적인 바람은 둘 중에 한 분이 진이나 선에서 다투긴 하겠지만 음, 참 조금 더 저는 영탁 씨죠.
조금 더, 음,
<laughs> 그런데 두 분한테는 올해 한 해가 굉장히 뜻깊은 한 해가 되실 거고, 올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 영웅 씨도 그렇고 영탁 씨도 그렇고 음, 금전도 부르는 해이고 운이 따르는 해이고 인기를 누리는 해이고, 그리고 어떤 음반을 내고 음악을 내시더라도 그거가 이름이 날리는 해가 되실 겁니다.
음, 음. 잘 되는, 네.
그래서 올해 영웅 씨나 영탁 씨나 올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를 잘 쓰신다 그러면 나머지가 탄탄대로로 가실 거예요. 그리고 영탁 씨 같은 경우에는 모든 운이 많이 열렸습니다.
음,
그러니까 내 이름을 날리는 해도 있지만 관운도 열려 있고 금전의 문도 열려 있으시고 사람의 인연자도 열려 있는 해이니 영탁 씨가 한 삼 년은 잘 활용을 하신다 그러면 제이의 장윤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오, 네.
음. 그리고 영탁 씨 많이 응원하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꼭 가세요. <laughs>
네, 아무쪼록 선생님이 응원하시는 영탁 순위권에 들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